어, 역시 프라야. 브금만큼은 하나, 부는 브금은 하나같이 띵곡임 진짜. 인정?
예.
Shit, my nigga.
새 새끼 목소리가 그렇게 작나? 기합!
예.
기합 니걸스.
새!
Bro!
나 이거 클립 따로 돼.
아.
어, 좋다. 이자 이. 어리도.
아. 아, 맞아?
이게 맞다.
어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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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땡스.
I'll take the shotgun.
안심하세요.
뭐 묶었냐?
열 개 문.
뭐냐? 저거? 아니 부사진다 그러다가.
이 씨발 부셔졌어!
아이 병신. 아 씨발.
아이 병신. 아이 병신. 아이 병신.
아 씨발.
<laughs>
너, 너 깝치지 말라고. 너가 깝치지 말라고.
예, 먹자 먹.
아, 맛있다!
아, 씨발.
나 근데 항상 느끼는 건데 헤드 소리가 은근 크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게 밖으로 새어 나가거든?
<laughs>
난 꼬여요 지금.
나는 아무 생각 없이 해도 손가락이 잡아서 그런데 이게 뇌는 칠십 프로
와, 점프를 왜 뛰어 이. 와, 이게 와, 이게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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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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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안녕 매니.
마마, 마마.
지도 어디 갔냐?
마, 마마.
<laughs>
탕탕 우리
아, 저기 파밍하고 있구나.
하지 마라 롱사.
어!
어, 어, 어.
<laughs>
병.
타자났냐?
왜 죽였을까? 씨발 안 뒤져. 거리가 안 닿나 봐. 아니면 나
아, 방음 부스가 아니라 애초에 집, 집 자체가 방음이 잘 돼.
아 방음 잘 된다고.
어, 방음이 잘 돼.
아 다행이네, 다행이네, 다행이네. 야 안 됐으면은
아, 나 진짜 나 이미 어 저번 연도에 쫓아났다니까 그러면.
한 번만 더 해 주면 안 돼? 한 번만?
아, 목 아픈데.
한 번만, 한 번만.
동그라미 Let's go!
어디 계셔요? 어, 뭐야, 나 집에 없어? 아, 여기 있네.
있네. 아, 이거야 이거. 아, 아.
이건 아니다.
아, 아, 아.
아, 이건 아니다.
아. 아.
<laughs>